Check this out. 여기는 상수 백발백중. 칠린데이즈.
그렇지.
호스트가 아니라 이제 게스트가 되셨는데 소감 한 말씀.
아, 나는 기분이 너무 좋고, 기분이 너무 좋은 게 이제 맨날 내가 자리를 깔다가 되게 오랜만에 내가 주목받는 내가 주인공인 어, 상황이어서 그게 되게 기분이 좋아. 그래서 마음이 오히려 더 좋고 잘 넘겼다 싶고 앞으로는 내가 한 고생을 네가 하렴.
저는 뭐 재밌을 것 같아요.
재밌어.
게스트로서 제이제이케이 rap 한번 시작해봅시다. Let's go!
Yo,
Good morning. four thirty in the morning.
맨날 먼저 하셨던 게 익숙해가지고 지금 제가
Class in four and a half hours.
어, 그러니까 아, 아,
먼저 소개를 해야죠.
I'm still awake.
오케이. <laughs> 내가 소개를 받다니.
Maybe it's just because I just am depressed.
얍, 얍, 야. 아, 야, okie dokie요.
Sick and tired of this.
아닌가? <laughs> 야, check, 예, yo, yo, 예, 어.
I'm seriously tired of it. I don't know why God gave me depression or made me the way who I am.
돌아온 칠린데이즈, yo. 일동 기립해 옆에는 제이제이케이.
You know, I'm kind of puzzled. I see all these other people around me, they're happy.
조금은 꽤 제재한 복장이지만은 어 꽤 rap 제일 잘하는 사람 중 한 명.
I should be happy, but I'm not.
네가 이거 본다면 너는 느끼지 감명. 어 한 명 한 명이 동영상을 촬영하고 정신 차려. Yo, 우린 지금 피자 아닌 햄버거를 시켰지. 근데 안 나오지. 배고파 뒤지겠는데 난 랩을 하지. 어 여기는 핸인핸. 이거 보는 사람들 다 hands in the air. 좀 해피 개펄처럼 그래. 지금 버, 버거 냄새가 진동을 하고 있어. 나는 맹세할 수 있어. 수제 버거집 중에 진짜 맛있는 건 나는 못 찾았지. 제이 형이 수제 버거 여기 너무 좋아해서 여기까지 왔어. 이제 도와줬던 시절 다 지내고 호스트 아닌 게스트 할 테니까 들어봐 제이제이케이의 랩.
야, 야, 핸인핸버거에서 랩을 하고 있네. 마이크 대신 햄버거를 잡고 있네. Damn, 나 기다리고 있어. 치치 치즈버거 나오기를. 여전히 넘치는 그 기름을 섭취를 하기 위해 나는 기다리고 있지.
오.
내 이름 제이제이케이 리듬만 나오면 멈추지를 못하는 나의 본능을 니들은 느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또 던지고 있음을 너는 느끼고 있어. H I P H O P, yo. No fusion, keep it real. Hand in hand 슬로건과 나의 슬로건이 같이 맞닿을 때 나는 똑같이 potential을 넘치거든. 내 걸음 어디까지 이어갈지 너는 잘 몰라. 서른셋 넷이 대로 나는 이어나가.
예.
A to B to victory cross. 여기서 나의 flow는 계속해서 너를 잡아먹을 그럴 기세로 나아가고 있네. Make a way 길을 만들었던 나가고 있네. Chilling days, yo.
이렇게 말하면은 내가 마치 호스트가 된 것 같은 그런 또 버릇이 나오고 있지만 오늘은 내가 주인공이야. 나를 주목하기를 바래. 카메라 앞에서도 절대로 꿀리지 않는 내 flow를 계속 넘쳐나가. 니들이 뭐라 하던지 상관하지 않아. 난 너의 상관처럼 왕관을 내려놓고 나는 그저 밑바닥의 래퍼 한 명으로서 나는 계속 뱉어내고 있지.
오! 오!
Damn!
Yo, yo, 고질적인 문제 제제케 형의 랩하면 비트가 change 얘도 될 수밖에 없다고. 핸인핸 버거가 나왔네. 존나 신나네.
이거 이거 내 거, 네 건 거 같다.
이건 내 거지.
아니 내 거, 내 건 거 같다.
햄버거 집에서 랩을 할 줄 나는 몰랐었어.
아, 뭔지 모르겠다. 아, 치즈야?
여건 치치 치즈버거.
치즈.
우린 이걸 먹어. motherfucker 너네 못 먹어. 절대 못 섞여. 사회 부적격 얘네들은 꺼져. 여기는 우리가 세 개나 시켜서 카메라 감독 끝까지 시켰는데 이 형은 배고파 뒤질라고 하고 있지만 뭐 이거 one take에 끝낸다면은 형도 내가 하나 줄게.
예.
Yeah, 칠린데이즈 이건 첫 편. 그리고 프리스타일로 adv 이미 정평 나 있어.
형. 형, 형.
알잖아 삼 대 천왕 수제 허클베리 피 제이제이케이 너도 알잖아. 아, 삼 대 천왕 헤쳐갔던 길이 너무나 많아.
예.
rhyme을 또 핵폭탄처럼 투하할 준비가 돼 있는 제이제이케 이제 한번 들어보길.
Yo, yo.
Check it.
언제 듣는 별명인지 기억도 안 나. 내가 처음에 랩을 한 날 어느 순간 나는 길바닥 래퍼가 아닌 삼 대 천왕이라고 불리고 있었어. 옆에는 허키 형과 수재 형이 함께했지. 프리스타일 타운 전에 래퍼 텐 내가 역사를 만들어갔네. 길바닥에 씨앗을 너무 딱 심었을 때 그 위로 올티 같은 새끼가 나올 줄 기대를 했네. 어느새가 열려서 먹은 올티가 사이퍼에서 랩을 할 때 내가 딱 처음 본 순간 아 씨발 이 새끼 내 편으로 끌어들여야겠다는 생각밖에 하지를 못했어.
Oh.
angdreville 들어온 순간 나 참으로 기뻤지. 그때는 Look at Me 같은 그런 노래를 만들었었고 그때 랩을 잘 못했지.
하하하.
하지만 내가 피드백 넘겼을 때 바로 다음에 노래를 갖다 왔을 때 너무나 잘했지. 때문에 이 새끼는 정말 감이 도 같은 새끼, 이 새끼 같은 편으로 들어들인 게 참 잘했지. Yo, 과거 얘기 과거사 너무 많이 하는 거야. 나이를 먹어가 나이 먹은 늙은이가 할 줄 아는 게 과거 얘기밖에 없기 때문에 가끔은 입 싹 닫고 햄버거를 먹어야 돼.
예. 예, 예.
<laughs>
Yo, 입 싹 닫고 햄버거. Yo, yo, 날씨 존나게 더워. 그래서 햄버거 먹으려 하는데 랩 버거워. 왜냐면 맛있는 거 앞에 두고 랩을 하려니까 존나 짜증나네. 옆에 루고 형이 와그작 와그작 먹고 있는데 우린 여기에서 그냥 람이나 또 사부작 사부작 훔치니까 칠린데는 절대로 사부작이 아니야. 계속 one take로 이어져 가니까 어. 옆에 제이제이케이 형이 완전 죽여줬어. 나도 조금 존나게 기가 죽고 그래도 뭐 그냥 이렇게 편하게 타고 있자고 yo 우리 예리 위쿠 길거리를 계속 돌아 이제 에스알에스 계속 지켜봐야 해. 내가 처음 나갔던 래퍼 거기에서부터 이제 이어져와 칠린데이즈. 너네는 이거 보고 존나 찌릿찌릿해 할 수밖에 없어.
Hey.
내 첫 믹스테이프 작업했을 때 형이 줬었던 피드백 바로 다음 주에 반영. 그리고 동영상 촬영할 때마다 난 존나게 다 살인했다고. Yo, 최고의 rhymer 두 명 여기 모였지. Yo, 내가 쫓았었던 거지 뭐였는지 잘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길바닥도 feel 받아서 이어나가고 있잖아.
Yo.
지켜봐라. 어. 호스트는 이제 내가 이어받았고 형 그냥 편하게 집에 누워 앉아서 시청하면 돼요.
Hey.
이제는 게스트니 부르트니 부르 우리 갈수 없지. Yo, 피처링 따위 없어도 우리는 계속 flowing and flowing. 밖에서 보이는 애들과는 달리 우린 코인으로 만들 수 있다고. 햄버거 앞에 두고 이런 swag 하는 게 존나게 웃겨. 그냥 쓰레기 같지만 뭐 어쨌든 결이 아파. 형이 존나 rhyme을 생각해서 머리 아파. 갈게 분명하니까 나도 바톤 터치.
Bye.
날씨가 존나 더워 빡돈 것이. Yeah.
Yo, yo, freestyle rapper 절대로 rhyme을 미리 생각하지 않아. Guess what, yo, 나는 그냥 길바닥에서 하듯이 핸인핸에서도 그냥 뱉는 거지. 길바닥 거지. 소리 듣고 앉아서 인터넷에서 adv 길바닥 거지들 맨날 에스알에스 한다고. Yo, 한번 지켜봐라 언제까지 할 수 있을지 나의 각오. 나는 앞으로 나아가. 길바닥에서든 티비에서든 어디서든 말야. 나는 절대 변하지 않아. 왜 내가 변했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한마디만 할게. 난 내가 에어의 아빠가 되어서도 똑같이 rhyme 하나 찾기 위해서 머리를 굴린단 말이야. Yeah, 작업실 안에서 완전 방구석 래퍼가 된 것처럼 티비 앞, 티비 아니 컴퓨터 앞에서 맨날 rhyme을 찾고 있네.
Yeah.
프리스타일 하는 게 약간 버릇이 된 어른을 한번 찾아봐. 다섯 명도 안 될걸. 그냥 kick snare만 나오면 살짝 미쳐서 돌아가는 거지 뭐. rhyme을 안 찾아, 내용도 안 찾아. 그냥 본능적으로 나오는 말이야. 난 뭐가 떨어진 것 같고 하지만 나는 이 바닥을 계속 쓸어담는 쓰레받기처럼 wack 엠씨들 다 쓰레받고 저리 멀리 날리지.
Yeah. Oh. Oh.
Yo, <laughs> 별것도 아닌 걸로 호주의보를 날려 호 하고 있어.
Oh.
<laughs> Yo, 핸인핸 버거 얼마 전에 다른 가게를 가서 존나 맛있다 해서 갔지. 하지만 존나 가치가 낮은 햄버거를 먹었다지. 나 딴지를 별로 걸고 싶진 않지만 사실 햄버거 하면 핸인 햄버거밖에 없지.
Hey. Yeah.
홍대 오면 나는 여기밖에 안 와. 딱 하나 아쉬운 게 있다면 닥터페퍼가 없단 말이야. 예, 그거 말고 완벽한 가게.
Yeah.
뭐 계속 햄버거 이야기하겠죠.
Yo, 닥터 Pepper 없다고 존나게 빡친 래퍼.
이름은 JJK. 버거집 맛이 없으면은 제재해. 우린 체제에 갇혀있지 않고 그냥 랩을 제대로 해. 제대로 랩 랩을 원한다면은 노래 보면 돼. Yo, back in the days, yo, 이천십 년 그때부터 우린 계속해 지켜왔지 십 년. 사람들이 존나게 눈을 흘기면서 지나가지만 yo, I don't give a fuck. 난 그냥 랩할 때 난 당당하게 들어오는 척. 내 이름 알잖아, 이 호스트 된 올티. 우리 랩할 때 존나게 좋은 솜씨를 보여주고 엠씨를 솜씨 있게 만들고 여긴 존나 착해서 서비스 존나 좋네. 그래서 기분이 좋네. 어때? 그리고 일 편이 업데이트 되는 순간 사람들 전부 다가 감탄사 나올 수밖에. Wack 엠씨 안락사 시켜버리는 제제케 커리어 어느덧 십 년 꽤 됐다고 지켜온 십 년. From 길거리 길거리서 짓거리 미 짓거리가 이제 우리 식구들의 직업이 됐으니까 에스알에스 전국을 도네. 여긴 전국구는 없네. 왜냐면 우린 전국을 대표하는 게 아니지. 야, 우리 대표하면 전국으로 도는 거지, right?
Right, hey yo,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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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Right?
난 그냥 재미로 하자. 급들이 전부 다 전설이 돼 기록으로 남아. 인터넷에 제제케를 한번 쳐봐봐. 그럼 온갖 프리스타일 컨텐츠가 나와. 이제 나 한 몸으로 하기는 좀 버거워.
Yeah.
때문에 버거 먹으면서 너에게 넘겨.
Oh.
uh, yeah. 내가 사랑하는 이 culture 몇 점을 주겠어? 나의 십 년의 점수를 어떻게 매기겠니? 나는 그냥 앨범을 발매하면 개돈으로 별 네 개는 까지.
Yeah.
Yeah. Yo. 믿음과 결정 그게 뭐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나에겐 의미가 커. 에이, 그런 식으로 나의 culture에 의미가 있는 메시지를 남겨. Man, what the fuck. 그냥 swag swag질 하는 건 참 쉽지. 뭐 맨날 생각하는 게 돈밖에 없으니 돈 얘기하는 건 어쩌면 참으로 쉬워하지만 돈 얘기보다 나는 삶에 대해 이해하고 싶어.
Yeah.
에이, 내가 이해하는 거 그리고 거기에 대한 철학을 너에게로 넘겨. 네 고막에 쑤셔 박아 넣어줄게. 네 인생을 바꿔줄게. 그러면 내 기분에 좀 더 힘을 실어갈게. Yeah. 앨범 하나 만들기가 참 힘이 들어. 돈도 많이 들지만 yeah, independent 하지 못해도 그래도 나 어떻게든 계속 커리어 이어가고 이 한국 힙합에 남을 전설의 엠씨 한 명 뽑자면 뭐 박터지겠지.
Yeah.
하지만 그 자리에 올라가기 위해 나는 오늘도 뇌를 굴리고 새로운 rhyme과 flow를 찾아 떠난 내 태도 절대 안 굽혀. Man, what the fuck. culture 나의 모든 것 심었어. Yo, 내가 모든 것을 심어 탄생된 나의 이세곡 결의를 위해 오늘도 내 커리어 이어갈게. Yeah, 내게 기회를 좀 줘. 내 손 위에 엠아이씨에 또 힘을 실어갈게.
어.
에이, 나는 절대 꺾이지 않은 날개 내 등 뒤에 단 것처럼 나는 하늘로 올라가.
야야야.
You know what the fuck I mean.
처음에 대표했던 길거리, 이제 형이 지켜야 하는 건 고결이.
Yo, 그래서 우린 다르지 목표치. 우리가 보는 경치는 너네 못 보지. Yo, 우린 평등하게 바닥에서 시작을 한다고. 우리가 뭐를 바랐겠어? 그냥 작은 관심과 박수하지만 hater들은 건네지도 않아 악수. Fuck up. 그냥 우린 계속해서 길바닥에 culture를 넓혀. 우리 목표는 네 논평을 언제 절대로 점수를 매길 수가 없어. 길바닥 존나게 전설이 된 녀석이라고 말하면 난 존나게 깝치는 놈이니까. Yo, 그전에는 JJK 형이 진짜 커리어 계속 이어왔지. J형 없었으면 나도 존나게 레이블 J도 못 받았을 놈이 되겠지. 아니면 놈팽이가 됐었겠지만은 덕분에 난 돌멩이 존나 맞을 일 없이 냈지 already. 그리고 존나게 벌었지 난 모텔비. 돈 얘기하는 엠씨들 존나게 많아. 근데 걔네 장부 한번 봐봐. 존나 거지잖아. 바닥 치지 마라. 핸인에 사먹을 돈도 없으면서 swag swag 지랄 마라. 제이제이케이 칠린데이즈.
Fuck this shit, man.
아, 이제 좀 먹어야겠다.
그러니까 <laughs> 먹고 먹을래.
너무 너무 괴로워.
난 먹겠어. 이 칠린데이즈는 가지고 있는 그 potential과 솔직히 대중적으로 나설 수 있잖아. 이런 이 컨텐츠가 잘 만들어지면.
예.
어. 근데 내가 그거를 책임지고 거기까지 해나갈 수가 없겠더라고. 지금 내 상황이 시간적으로도 그렇고. 그래 뭐 시원섭섭하긴 한데 하지만 잘 넘겼다 이런 느낌?
시즌을 진행해 오면서 힘들었던 점은 있어요?
어, 힘들었던 거? 기억을 하는 게 좀 힘들었어. 해야 되는데 이거 기억하는 거 있잖아. 그게 오히려 힘들 정도였어.
아,
그리고 뭔가 내 선에서 섭외를 할 수 있는 pure 프리스타일 엠씨들을 찾는 것도 좀 힘들었고, 어, 약간 좀 뻔하기도 했고, 그리고 자연스럽게 좀 나보다 동생 래퍼들만 좀 나오는 느낌도 있고, mainstream 래퍼들 섭외하고 싶어도 뭔가 나랑 개인적 친분이 없다 보니까 그냥 솔직히 제일 큰 거는 시간이었어.
음, 아 게스트 섭외가 음, 시간.
어, 그러니까 내, 내 기억과 시간.
지금까지 칠린데이즈를 이어오셨고, 그래서 새로운 칠린데이즈의 첫 게스트로 진행자였다가 이제 게스트가 되신 건데.
어. 아, 그치. 아, 난 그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이제 맨날 내가 자리를 깔다가 되게 오랜만에 내가 주, 뭔가 내가 주인공인 상황이어서 그게 되게 기분이 좋아.
음. Thank you summer 여름아 고마워. See-through 나시티와 핫팬츠 나와 눈을 둘 데가 없네.
그리고 마음이 오히려 더 잘 넘겼다 싶어.
낙원이 되는 서교동과 연남 상수 망원 매머드 커피 자몽에이드 핸인핸에 치즈버거 양손에 들고서 걷고 싶은 거리를 걸어.
앞으로는 내가 하고 싶으면 네가 하자. 저는 뭐 재밌을 것 같아요. 게스트로서 제이제이케이 랩
힐보다는 제이브이는 he got game. 난 르브론 제임스 ten course cruiser 생하고 달리는 스냅백 on cool kids. 젊음은 여름 땡.